아, 몸이 너무 피곤하니까 온몸을 지지고 싶다. 찜질방 가서 지지고 싶다. 안녕하세요, 불꽃락커입니다. 오늘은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화단에 들어가서 나무를 통째로 뽑아오고요. 브로콜리, 그리고 지지고 볶은 닭고기를 간장에 절여주고 양송이 버섯도 준비해줘요. 양송이 버섯은 너무 맛있죠. 그리고 꼬마 당근, 미니 당근, 귀여운 당근도 준비해줘요. 그리고 아스파라긴산이 들어있는 숙취에 좋은 아스파라거스를 준비해줘요. 아스파라거스가 너무 실하고 좋더라고요. 정원사가 아주 손질을 잘 해놓은 그 나무를 화단에서 통째로 뽑아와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지져줘요. 그리고 닭고기도 지져주고요. 당근도 지져줘요. 아우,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불은 센 불로 하면 안 돼요. 타버리니까 약불로 살살 지져줘요. 그리고 양파도 지져줘요. 양파 갈색으로 변했죠? 마이야르 반응이에요. 감칠맛이 살아난다는 마이야르 반응이 올 때까지, 갈색이 될 때까지 지져줘요. 그리고 양송이도 지져줘요. 너무 세게 지지면 타버리니까 살살 지져주세요. 지져준 야채들을 이제 프라이팬에 한 군데 다 모아줘요. 그리고 지져줘요. 양파도 지져주고 호박도 지져주고 당근도 지져주고 닭고기도 지져주고 브로콜리도 지져주고 아주 그냥 다 지져줘요. 조지지 말고 다 지져주는 거예요. 무조건 다 지져주는 거예요. 한데 어울러 모아서 다 지져줘요. 닭고기도 지져주고, 알겠죠? 맛있는 닭고기, 맛있는 브로콜리, 맛있는 단호박, 아스파라거스, 다 맛있는 건 한데 다 모아서 지져주는 거예요. 아스파라거스는 너무 비싸가지고 집에서 한번 키워볼까 했는데, 야, 막상 키워보니까 이렇게 크고 길고 굵게 자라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사 먹기로 했어요. 자, 이제 준비가 끝났으면은 그릇에 이렇게 그냥 한데 어우러지게 담아줘요. 지지고 볶고 볶은 것들을 다 지져주는데, 이때 중요한 건 뚱보균에 감염되냐 안 되냐예요. 밥을 넣었다? 이때부터 뚱보균에 감염되는 거예요. 그 전 이 밥을 안 넣었으면 뚱보균에 감염이 안 되는데, 여기다가 우동면까지 넣었다. 그럼 불치병에 걸린 거예요. 알겠죠? 닭고기만 먹으면은 살이 안 쪘을 텐데 밥도 넣고 우동면도 넣었다. 그럼 끝난 거예요. 뚱보균에 감염돼서 뚱보균의 숙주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자책할 필요 없어요. 그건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운동을 하든지 먹질 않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뚱보균에 감염됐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앞접시, 작은 귀엽고 앙증맞은 앞접시에 담아서 한 그릇만 먹었으면은 뚱보균을 예방할 수가 있었을 텐데, 여기서 욕심을 부렸다, 참을 수가 없었다. 그럼 뚱보균에 감염돼서 뚱보균의 숙주가 된 거예요. 받아들이세요. 안녕.